잠만, 걔 레전드 자리 찾았다. 여기 모코코랑 무조건 낚이는 거 아니에요? 어? 여기 모코코가 무조건 찾는 거 아니야? 여기 있어볼까? 러브라이스 카메라 여러분들 어서와요. 이번에는 지금 모코코 이벤트 하고 있죠? 그래서 모코코로 한번 낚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코코 먹으려고 혈안이 오는 사람들에게 잠시나마 마음의 평안을 찾아줄 수 있게끔 viewpoint 옆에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저 앞에 많은 사람들이 있구만. 일단은 이 아이디는 제가 모코코가 천이백 개가 없기 때문에 시청자분 아이디를 제가 빌려서 한 겁니다. 오! 들어와라! 낚여라! <laughs> 오, 좋아 좋아 좋아. 청삼만 낚였어. 청삼 낚였어. 좋아! 두 명 나갔어, 두 명 나갔어. 범가. <laughs> 세 명 낚았다.
Nope.
범가.
Nope.
네 명 낚았어. 다섯 명 낚았어. <laughs>
Hey, what happened?
범가. <laughs> 범가.
Nope. Huh? Nope.
<laughs> 범가. 범가. <laughs> 범, 범가. <laughs> 범가.
Nope.
산산사사산.
어림없는 소리.
산산사사산. 산산사사산. 산산사사. <laughs> 아 잠깐만, 아 저분 안녕 초보하는데? 아 저 사람이에요. 뉴비는 괴롭히지 않습니다. 산산다사산. <laughs> 범가. 들어가세요. 자, 깔끔하게 사람들 낚고 갑니다. 바쁜 현대인들에게 잠시 경치를 둘러볼 만한 시간을 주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끝.